반갑습니다. 아웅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바로 바람의 나라에는 이제 여러가지 이제 미궁이 존재합니다. 근데 이제 바람의나라 사 대 미궁이라고 있습니다. 바람의나라 사 대 미궁이라고 하면은 이제 지금 제 옆에 보이는 초보 미궁, 그리고 부여성의 이제 동쪽으로 가면 나오는 부여대미궁, 호왕굴에서 갈 수 있는 이제 천상미궁, 그리고 폭 호왕굴에서 갈 수 있는 폭천상미궁, 이렇게 있는데, 이 네 개의 이제 사 대 미궁의 공통점이라고 하면은 모두 다 이제 비밀의 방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사 대 미궁을 이제 모두 이제 비밀방을 이제 탐험하는 이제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오늘은 이게 노멀 모드가 있고 하드 모드가 있습니다. 걸어서 미궁을 돌파할 것이냐? 아니다. 초축, 초축을 써서 그래도 구버전이긴 하지만은 좀 현대판으로 좀 빨리빨리 좀 진행하자. 어, 이렇게 두 개의 지금 선택지가 있는데, 어, 룰렛을 통해서 오늘의 이제 노멀 모드와 하드 모드를 한번 결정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골라서 한번 해볼게요. 과연 아웅의 운명 어떻게 될 것인가? 설마요. 오! 음, 초축이 나왔네요. <laughs> 시겁했다, 씨. <laughs> 수먹이 나왔으면은 <laughs> 이거 여러분, 여러분들 이거, 어, 이거 잠 못 잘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초보 미궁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초보 미궁을, 근데 이게 초축을 쓴다고 해도 생각보다 오래 걸릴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은, 어, 초보 미궁 이제 시작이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아마 삼십, 삼십까지 있을 거야. 그래서 이거는 어, 어떻게 구를 찾냐면은 그 구를 하나하나마다 다 기록을 해야 돼요. 좀 잘 찾으려면은 일, 일부터 삼십이면 어, 그냥 뚜벅이 미궁이었으면 어, 이거는 진짜, 아니, 나도 사고긴 사고인데 중간에 이게 그러니까 맵이 바뀔 수 있거든요, 이게. 자, 한번 출발해 볼게요. 자, 이십일에서 왼쪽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구 번, 이십일에서 구 번, 구 번에서 이십칠.
어, 말이다. 말 타고 가야겠다. 말, 말을 타고 갑시다. 근데 말 타나 걸어가나 이동속도가 똑같은 거는 함정입니다. 말이, 말 타도 똑같아요, 이동속도가. 상황을 보여드리면은, 어, 지금 어딘가에 지금 오 굴, 오 굴, 십일 굴, 십팔 굴, 이십 굴, 이십육 굴 중에 비밀방이 있거든요. 와, 근데 이거 찾는 게 쉽지 않네. 오 번에서 십팔 굴, 십팔 굴에서 이십육 굴로 가는 루트가 있었잖아. 됐다. 이십 굴 나와서 왠지? 어? 찾았습니다. 비밀방. 하하, 근데 야, 이거 뭐냐? 야, 누가 잡았는데? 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비밀방이거든요. 이십육 번이 이제 비밀방이거든요. 여기 이십 번은 제가 못 찾았는데, 음, 이십육 굴이 네, 비밀방이었네요. 자, 일단 요렇게 일단 찾았고, 일단은 그 빨간 토끼가 있는지 한번 근황을 봐야겠죠? 어? 없는데요? 에이, 누가, 누가 잡았냐? 근데? 일단은 제가 메모장 보는 사이에 일단은 이십, 이십사 분 정도 걸렸거든요. 하나 뚫는데. 와, 이걸 잡는다고? 에이, 이거, 이 개유 서버에 이거, 톡, 이거, <laughs> 사악엄 노가다하는 사람 누굽니까, 이거? 야, 이 레전드인데? 아니, 아니, 이게 없, 없을 수가 있나? 와. 그래요? 시청자가 먼저 와서 잡았다고? 아니, 근데 지금 없는데? 시청자가 먼저 와서 잡았다기에는, 이거면 컨트롤 W에 지금 나 말고 한 명 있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나름대로 존나 소름인데? <laughs> 아니, 이거를, 이거를 지금, 야, 노가, 개유에서 사악엄 노가단다고요? 혹시 뭐, 그런, 그쵸. 전직 대통령, 어, 그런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일단은, 뭐, 빨간 토끼를 보는 건 일단 제가 실패를 했는데, 제가 이거는 뭐, 시간이 나면은, 일단 빨간 토끼가 젠되면은 제가 잡아서 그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오게 된 미궁은 부여 대미궁입니다. 그거의 목표는 이제 미궁 이제 그 무기상을 찾아서 이제 방천화극을 이제 만드는 게 주 목표입니다. 여기는 일단 지도가 나와서, 어, 뭐야, 지도 안 나오나요? 아, 나오네, 나오네.
맞아요. 정, 전사 방천화극이 좀 근본이긴 하지. 와, 근데 여기 길 찾기가 은근히 좀 빠박해요. 사 대 미궁 켜낭 생각보다 빠르게 칼퇴가 나려나? 아직 근데 방심은 금물이에요. 중간에 이게 또 맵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아, 뭐야. 미 길이 막혔는데? 자, 여기가 이제 다람쥐굴인데 여기는 무조건 밑에 라인으로 가야 정갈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는 음, 밑에 라인을 가야. 거의 다 했죠. 어지간하면은 재탕에 재탕을 무는 느낌이 아닌가. 여기로 가면은 토끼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저는 어, 아래로 갑니다. 그러면은 바로 정갈이 나오죠. 이거는, 이거는 패턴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야, 근데 진해 안 죽는다. 와, 진해 징그러운 거야. 여기서는 아마 좀 랜덤으로 나올 확률이 좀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아, 탈출구네요. 탈출구로 가면 안 되잖아. 저기는 홍옥상이고, 맞죠? 시약상이고. 아, 저기 있는데. 반대편에 있는데. 한 대 맞아볼게요. 야, 이 존나 많이 나는데? 야, 씨. 야, 이 건방진 새끼 저거. 와. 진해 존나 세네. 어, 징그러운 거야. 구버전 진해 징그러운 건가? 신버전은 저렇게 안 징그러운데, 어, 구버전 개 징그러워요. 와, 비주얼 실화임? 어, 돌았군요. 어, 흉가. 흉가가 나왔습니다. 어, 도사가, 어, 흉가도 잡을 수 있죠. 굉장히 강력합니다. 어, 현대판 도사기 때문에. 아우, 야, 깝치면 안 되겠다. 어우, 저기는, 어우, 할머니도 있는데? 위로, 위로나 위로, 밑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어, 구버전 진해는, 야, 레전드인데? 내 아웅담 캐릭터 개귀엽네. 와, 이거 내가 만들고 나서 난 처음에는 좀 마음에 안 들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캐릭터 비주얼 잘 맞는 것 같아요. 아웅담. 됐다. 과연? 오, 왠지 여기 호황굴이다. 맞죠? 어, 여기서, 이제, 미궁, 세 개 중에는 미궁 방이 있을 겁니다. 미궁 무기상. 근데 저기 표, 미궁 무기상에 표시돼 있어도 미궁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저기로 가도. 뭐 운이 좋으면 저기가 미궁 무기상일 수도 있는데 그냥 표기만 저렇게 돼 있는 거라서, 어, 순수 여기서 또 운빨입니다. 일단 근데 일단은 호황구를 찾았다라는 건 일단 거의 다, 음, 찾았다는 소리겠죠. 왜 맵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아니, 이걸 심지어 걸어서 어떻게 했냐는 거지. 말 타면 일일이 말 타고 이렇게 어떻게 걸어서 했는가. 왼쪽 아래에서. 음, 이것 또한 복불복인 것이요. 오, 호황이다. 아, 이거 헬파이어를 써버리네. 건방진 자식. 너는 뒤졌다 임마. 그렇죠. 지도 없이 어떻게 갔을까? 와, 이거 잘 죽는데 근데? 이거 나중에 이거 적, 적 호황 잡을 수 있을까? 됐다, 잡았다. 구십구 도사의 반란. 과연 여기가 미궁 무기상일 것인가? 오! 찾았습니다. 이제 여기를 뚫으면은 이제 저기, 아, 비켜! 어, 그냥 심심해서 잡아봤습니다. 아, 근데 야, 존나 아파. 야, 이거 씨, 야, 큰일 났는데? 지금 여기 지금 우리 추억의 미궁 매표소가 있거든요. 얘네를 좀 잡, 잡고 좀 생각합시다. 어, 한, 어! 이런, 씨. 이거 설마 귀신인 상태에서 클릭하면 안 되겠네? 미궁 방천화극. 살아서 다시 오게나. 아! 미안. 아, 씨! 오케이. 가자. 금강물체 막아주나? 오, 막아주네. 자, 미궁 방천화극. 여기서는 방천화극을 팔고 있지. 네, 급해. 무기랑 바꿔주세요. 나 죽을 것 같아. 바꿔줘, 빨리. 좋은 소리였는데 방천화극이네. 종종 들리게나. 좋았어. 방천화극을 바꿨습니다. 방천화극. 이야. 십간지죠, 무기. 그때 그 시절 근본 무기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부여 대미궁은 네, 십 분 만에 탈출을 했네요. 네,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제가 천상 미궁을 한번 탐험을 해볼 겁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긴 또 굉장히 또 맵이 넓기 때문에 어, 이제 범, 오, 범록 이런 친구들이 나와요. 네, 사설 서버가 아닙니다. <coughs> 여기로 왼쪽부터 가야겠다. 라인 뚫으려면. 시작. 팔 번. 네, 근데 누가 잡았을 수도 있어요. 그게, 아, 아!
체력 좀 찍어야겠다. 얘 너무 너무 아프다. 얘 뭔데 뭔데 한 방에 죽는데. 높죠. 지금 촉지존이 상대하기는 굉장히 버거운 상대입니다. 팔 번인데 십육 번. 십육 번에서 팔 굴. 여기 지금 내가 위를 갔잖아. 위를, 위를 가야죠. 근데 나오는 굴은 랜덤이에요. 지금 십삼으로 찍혀있지만 십삼 굴이 안 나올 겁니다. 어, 뭐야? 십삼 굴 나오네? 뭐야? 뭐, 이거 어떻게 된 거임? 예, 운이겠지? 이걸 그대로 알려준다고? 설마? 어? 뭐야? 다 보이네? 그러면은 뭐야? 이 개사기인데요? 이걸 그대로 알려준다고? 원래 랜덤이었는데. 뭐지? 저 패치했나? 유아용 됐다고요? 이걸 길을 그대로 알려준다고? 이거 좀 에반데? 그러니까 시간 따라 원래 변하는데 이걸 그대로 알려주는데요? 이게 뭐야 이게? 그럼 이렇게 보면 바로 이게 바로 비밀방인 거 바로 알 수 있잖아. 와, 드디어 찾았다. 야, 길 다 보고 해도 존나 힘드네. 와, 이십, 이십 분 넘게 걸렸어. 이십, 이십육 분 걸렸는데. 자, 저기로 가면 이제 비밀방이 있거든요. 와, 이게 근데 저거를 어, 이 길을 뚫는 게 쉽지가 않네. 이게 길을 알려줘도 결국에는 이게 안, 안, 안 간, 안 간 길을 내가 찾아야 되기 때문에. 와, 드디어 찾았어. 근데 여기로 가면 안 되잖아. 아니, 길을 다 알려주는데도 이게 이십, 이십, 이십 몇 분 걸리는 거면 이거 진짜 토 나오는데? 와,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 적호왕 한번 구경이나 해봅시다. 와, 레전드네. 오! 드디어 비밀방 왔습니다. 이십, 이십육 분 오십오 초 걸렸거든요. 여기까지. 루트는 이제 구글은 제가 안 거쳤고요. 어, 여기 이렇게 지금 구를 다 돌아가지고, 어, 그리고 생각보다 근데 좀 빨리 마무리하겠는데? 요렇게 해서 일단 비밀방을 찾았어요.
일단은 적호왕을 한번. 오! 개 레전드. 적호왕. 이거 스샷 박제하자. 사, 사 대 미, 사 대 미궁의 보스가 나타났다. <laughs> 사, 사 대 미궁 보스. 오, 호호. 삼 달 쳐서 기력이 없다고요? 어허. 그런. 야, 적호왕 비주얼 십간지인 거 봐. 적호왕 등, 등짝, 등짝 보자. 와. 야, 근데 체력 너무 안다는데? 야, 잠깐만. 야, 적호왕 존나 안 죽는데? 야! 야, 내, 내가 죽겠다. 적호왕 죽기 전에 내가 죽겠는데? 이거 오늘 안에 죽일 수 있나요? 아니야, 죽일 수 있어. 할 수 있다. 갑자기 궁금해졌어. 신버전으로 보면 얘 와꾸 어떻게 생겼나? 어? 야, 오지네. 야, 시, 야, 신버, 신버전 와꾸 봐요. 와. <laughs> 신버전 요렇게 생김. 결과는 오! 야! 야, 미친! 이 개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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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살아나는 거 아니었어요? 왜, 왜, 왜 살아나지? 보스는 다른가? 보스, 보스는 다른가요? 아니, 보스는 살아나는데? <laughs> 아니, 씨. 이것도 레전드네. 야, 씨. 아니, 갑자기, 아니, 씨, 뭐, 데미지 존나 들어오네? 아니, 격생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갑자기, 갑자기 살아나는데? 초반 먹지에 잡히냐고요? 아니, 이게 백, 백호왕은 안 살아나거든요? 적호왕이라서 다른가? 뒤져라. 잠깐만, 금강, 금강, 금강 해야 돼. 아! 이런! 버프 받아. 간다. 적호왕 참교육. 내가 왔다. 이 건방진 새끼. 바람투의 기운을 받아 한 방에 참교육하겠다. 근데 반, 왜 반탈 안 하죠? 어우! 잠만. 참교육하기 전에 내가 죽겠는데? 뭐야? 내, 내 신의 보호가 왜 딜이 이거밖에 안 바뀌지? 아!
새, 갑자기 컨텐츠를, 이걸 적호왕 잡는 걸 컨텐츠로 만들어버리네. 와, 씨. 아, 씨. 마도 궁극기요? 멸천? 멸천을 받아와야 되나? 아니, 적호왕 재평가해야 돼. 마도 버프까지 받고 가네. 야, 개 레전드입니다. 이러면 조금 빨리 달지 않을까? 출발. 바람투에 있기. 어! 이 멍청한 새끼. 아! 지정 날라갔어. 아, 씨. 아, 이 멍청한 새끼. 아, 저길. 어이. 팔백육십 등장했어. 팔백육십으로 대가리 친다. 오 번에서 삼십으로 갔어요. 삼십으로 갔어. 길은 금방 찾아요. 어쨌든 내가 한번 찾아놨기 때문에 길을 찾는 건 금방 찾습니다. 찾았죠. 태초마을로 간 거 치고는 어, 금방 복귀했어, 생각보다. 아, 여기, 여기가 아닌가요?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보다. 아, 절로 가야죠. <laughs> 씨, 초등학생 동생 맞고 왔다고 군필차가 복수하러 가는. 찾았습니다. 이 건방진 새끼. 너는 그림자 표창으로 참교육한다. 컷. 간괴. 이런 쓰레기. 이렇게 손쉽게 잡는 거를. 자, 이렇게 네, 기나긴 천상미궁 비밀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은 이제 폭천상미궁을 가보도록 하죠. 후의 괴물은 적호왕을 물리치고 이제 새로운 진백호왕을 물리치러 이곳으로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근데 단단하게 잘 버티는군요. 크리스탈 노인인데? 오, 크리스탈 노인. 아, 이미 깼어요? 오, 대박이네요. 근데 내가 중, 미안해. 크리스탈이 없어. 미안. 크리스탈이 내가 없다. 여긴가? 어, 찾았다. 와, 뒤에 찾았습니다. 삼십사 비밀방. 저기 지금 비밀방이 보이죠? 오케이.
왔습니다. 진백호황이 보이는군요. 와, 걸린 시간은 십오 분 걸렸네. 아까보다 훨씬 빨리 도착했네. 십오 분 만에 지금 여기로 왔고요. 지금 추억의 보스 진백호황이 보이죠? 진백호황. 그렁. 오, 스킬하는 거 봐. 건방진 자식. 얘는 근데 그냥 뭐야, 귀한 비서? 컷. 오, 안 죽는다. 긴장감 있게 잡아달라고요? 뭘로 잡지? 하나, 표창. 근데 생각보다 좀 잘 안 죽습니다. 어, 이거 카오로 죽여버리겠는데? 뭐야? 이열, 이열 대법, 이열 대법으로 죽여볼까요? 어? 간괴 엔딩이군요. 아, 이렇게 제가, 어, 사 대 미궁을 이제 켜낭을 해봤는데 운 좋게 초상 축지도 걸리고 뭐 해가지고 뭐 토탈 뭐 한, 한 시간 한 오십 분 정도 걸리지 않았나. 물론 적호왕 패는 시간 한 십 분 넘게 팼는데 못 죽어가지고 복수한 거랑 뭐 이렇게 사 대 미궁을 탐험해봤는데, 뭐 다음 시간에도 뭐 이런 뭐, 뭐 미궁 아니면은 뭐 다른 거 탐험할 수 있으면은 네, 그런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